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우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무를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느냐 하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시내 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사십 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받들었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저의 인생에 있어서 교회는 딱 세 교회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저의 모교회인 원천침례교회입니다. 제가 그곳에서 태어나고 그곳에서 신앙생활을 시작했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저에게 모교회는 너무나 중요한 교회입니다. 지금도 고향에 찾아가면 꼭 교회에 가서 목사님께 인사를 드리는데요. 그만큼 사랑과 은혜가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교회가 있습니다. 지금의 저를 있게 해준 꿈의 교회입니다. 저는 그곳에 가서 목회를 배웠고 사역자의 마인드와 건강한 교회란 무엇인가, 어떠한 삶이 목사의 삶인지 그곳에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저는 천안침례교회 담임 목사로 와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 인생의 마지막 교회.
저는 천안침례교회에서 정말 모든 우리 성도님들과 끝까지 함께하기로 원하고 함께 하나님과 꿈꾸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천안침례교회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비유한다면 약속의 땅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놀라운 축복을 이루시고 은혜를 이루시는 그 땅. 저는 이 천안침례교회에 와서 하나, 함께 여러분들과 꿈을 꿀 수 있다라는 것이 너무나 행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약속의 땅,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되는 곳이 있습니다. 광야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광야의 삶이 마치 전, 어, 꿈의 교회에서 사역을 배우고 했던 그런 일들이 저에게는 광야 교회와 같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 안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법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말씀에도 보면, 오늘 본문에도 보면 스데반이 이 광야 에서 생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 공동체를 향해서 무엇이라 표현하냐면 광야교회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팔 절부터 보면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 모였습니까? 시내산 앞에 모여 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받았죠. 그리고 나서 어떠했습니까? 그들은 모세가 율법을 받는 그동안 우상 숭배를 통해서 삼천 명이나 죽게 되는 비참한 광야교회의 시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런 어려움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두 번 다시 하나님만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야 되는데, 여러분, 광야의 삶, 사십 년 동안의 삶은 불평과 불만과 눈물의 삶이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했다라고 한다면 은혜를 누리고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었을 텐데 그들의 인생은 그렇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야교회는 우리들의 인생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일까요? 신명기 팔 장 이 절 말씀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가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광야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 순종이라는 것을 알려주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삶 가운데 속에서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십팔 년이라는 시간 동안 꿈의 교회에서 정말 많은 훈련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단 하나였습니다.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왔기 때문에 힘들고 어렵고 내가 이 일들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것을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누구에게, 목사님에게 그 판단을 맡겼고 해라 라고 하면 순종했습니다. 그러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지금의 저를 만들어 주셨고 지금 이곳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해 주신 것이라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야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은요, 순종할 수 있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다면 하나님은 광야의 삶을 뛰어넘어서 그 광야를 통해서 우리를 연단하셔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거죠. 광야를 통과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나안 땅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 땅을 정복하는 과정 가운데 속에서도 철저히 누가 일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일하셨다라는 것이죠. 자신의 힘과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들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광야의 길을 갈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광야의 길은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준비시키기 위한 과정임을 잊지 마시고 오늘 이 시간 순종을 배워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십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이 정말 주님께 주신 참된 은혜를 누리게 해주시고 하나님 말씀과 그 인도하심에 따라서 살아갈 때에 승리하며 기뻐하며 은혜가 넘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빈손으로 왔습니다. 작은 사랑 가슴에 안고 순종하며 왔습니다. 가슴이 움직이는 대로 이곳에 왔습니다. 나를 버리고 내려놓을 때 내 안에 넘치는 사랑을 보았습니다. 작은 순종에 하늘 문을 여시는 그 사랑에 눈물 흘립니다. 나 이제 이곳에 살아갑니다. 당신의 사랑 나누며 한 줌의 흙이 이곳에 나를 묻고 내 생명 다할 때까지 떠나지 않습니다. 사랑 꽃을 피울 때까지. 나를 버리고 내려놓을 때 내 안에 넘치는 사랑을 보았습니다. 작은 순종에 하늘 문을 여시는 그 사랑에 눈물 흘립니다. 나 이제 이곳에 살아갑니다. 당신의 사랑 나누며 한 줌의 흙이 되기를 이곳에 나를 묻고 내 생명 다할 때까지 떠나지 않습니다. 사랑 꽃을 피울 때까지. 이 땅에 하늘의 사랑을 싣고 생명의 꽃들이 피울 때까지 나 이제 이곳에 살아갑니다. 당신의 사랑 나누며 한 줌의 흙이 되기를 이곳에 나를 묻고 내 생명 다할 때까지 떠나지 않습니다. 사랑 꽃을 피울 때까지 살아갑니다. 한 줌의 흙이 되기를 이곳에 나를 묻고 내 생명 다할 때까지 떠나지 않습니다. 떠나지 않습니다. 순종합니다.